자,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일 화요일 오후 일곱 시 일 분입니다. 자, 곱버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매수가 아래로 내려왔죠. 최초 매수가는 얼마냐? 음, 티 삼. 이천이백사십오 원부터 매수가 가능하죠. 그리고 그 밑에 있는 매수가는 티 사. 이천백팔십 원. 예, 지금 그 사이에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 매수 영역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매수 전략을 계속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. 살지 말지 잘 판단을 하세요. 밀리면 그 다음 매수가는 제가 보기에 이천백이십오 원 정도 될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매수를 딱 했는데 물렸다. 그러면 이천백이십오 원 부근 가서 물타야죠. 자, 주봉으로 가보겠습니다. 주봉은 딱 하단선에 걸렸네요. 그래서 하단선의 위치가 피오죠. 피오로 봤을 때 매수가가 이천이백십 원인데 지금 아니다, 이천이백이십 원이잖아요. 예, 지금 딱 종가가 이천이백이십 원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매수가에 딱 걸렸어요. 자, 오늘이 화요일이니까 수목금 해가지고 지난주 고가를 넘느냐 마느냐. 만약에 지난주 저가를 깨고 내려가면 월봉 보시고 그 다음 단계에서 추매 전략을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일봉 하단선 다 죽였네요. 아이고. 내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. 저가만 붕괴되지 않으면 매수 전략은 오케이입니다. 오늘 저가만 붕괴되지 않으면, 예, 좋아요. 예, 오늘 저가만 붕괴되지 않으면 이천이백칠십오 원까지는 예, 다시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오늘 저가에 관심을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. 타이거. 타이거 월봉도 똑같아요. 이게 차트로 보지 않으면 가격의 의미를 파악하기가 힘들어요. 근데 차트로 보면 동일하게 그리고 있다는 걸 금세 파악할 수 있죠. 이천삼백삼십오 원에서 이천이백육십오 원 그 사이에서 지금 매수 전략을 한번 가져가고요. 저가 붕괴되면 그 다음 스텝에서 매수 가져갈 수 있는 건 이천이백십 원입니다. 자, 주봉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주봉은 딱 하단선에서 마감했죠. 하단선의 위치는 이천삼백십 원입니다. 오늘 종가 이천삼백십 원이죠. 딱 하단선에서 마감을 했고요. 남은 삼 일 동안에 지난주 고가를 넘을 거냐, 아니면 지난주 저가를 깨고 무너질 거냐, 잘 관찰하세요. 지난주 저가를 깨고 무너지면 다음 매수는 월봉을 보시고 판단하시면 됩니다. 자, 일봉은 오늘 하단선 다 썼고요. 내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래서 좋지 않죠. 사실 별로 좋은 게 아니에요. 근데 상단선의 위치가 지금 음, 이천삼백칠십 원 정도에 있고요.
어, 오늘 저가가 붕괴되지 않으면 다시 시간은 올라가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기대해 볼 만해요. 지금 일봉으로 보면 사실 상승이 다 망가진 것처럼 보이지만 주봉이랑 월봉은 오히려 예, 하단선이 아직 짱짱하게 만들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번 주 금요일까지는 어쨌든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지금 하락이 오는 건 외국인, 음, 지금 곱버스가 하락하는 건 외국인이 선물을 매수하기 때문이죠. 예, 그게 가장 큽니다. 지금 한 일조 사천팔백억 정도 선물 매수를 들고 있기 때문에 예, 만약에 곱버스가 올라가야 된다고 생각되시면 외국인이 선물 매수한 걸 언제 파는지 그리고 어느 수준으로 정리를 하는지 꼭 관찰을 하세요. 만약에 외국인이 선물을 보유한 선물을 대량으로 매도하면 아, 월봉은 고가가 나왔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이상으로 분석 마치겠습니다. 오후 잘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